아, 하반기에 이 삼 개월 남은 이 시기, 이제 겨울로 들어가죠. 예, 제 결론은
방미티비의 부동산 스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방미TV 부동산 스쿨에서 어 제가 또 스케줄 때문에 미국 이렇게 들어오는, 음, 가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이제 녹화를 되게 많이 해놓고 지금 계속 나가고 있는데, 왜냐면 제가 미국 들어가서는 여러 가지 또 개인적인 일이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촬영하기가 좀 힘듭니다. 그리고 또 인터넷을 또 이제 녹음을 해서 다운받아서 또 보내드, 보내줘야 되고 그러는 역할을 또 해주는 친구들이 스케줄이 또 맞아야 되고 그래서 좀 늦어질 것 같아서 좀 녹화를 많이 해놨습니다. 어쨌든 부동산 스쿨에서는 여러분들이 에, 부동산을 저는 잘 몰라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모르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이메일이 오시고 가끔 있으십니다. 큰일 납니다. 아무것도 모르면서 무작정 시작하는 시대는 사실 어, 뭐 지금부터 삼십 년 또는 뭐 이십 년 전까지도 그냥 대충 뭐 이렇게 사가지고 했지만은, 지금은 어떤 시기냐면은 부동산이 이제 분양을 하는 부동산들도 외곽에 있는 어, 부동산들도 뭐 칠억에서 어떤 것들은 뭐 팔억, 구억, 십억까지 큰 평수는 이렇게 나가기 때문에 오를 대로 다 오른 분양값을 받고 분양을 하는 그런 시대가 왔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외곽에 있는 땅들이 뭐 얼마나 그렇게 뭐 비쌌습니까? 옛날로 뭐, 뭐 옛날 옛날에서 옛날의 값어치로 생각을 왜 하느냐 하지만은 옛날에 있었기 때문에 방미라는 저도 있는 거고 또 지금의 제자리에 옛날 이야기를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옛날에 뭐 여기 지금 뭐 소위 말해서 대추밭, 뭐 배밭 이랬지 않았습니까? 강남도. 그 후 정도 돼서 이제 아파트 질 때 저도 들어왔는데, 외곽 같은 경우는 거의 뭐 허허벌판이었죠. 그런 것들을 또 이제 사람들이 집을 원하고 만들어내야 되고 뭐 이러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만들어졌는데, 정말 우리나라의 십 년을 내다봤을 적에는 이제 아파트가 어쩌면 어떻게 될지, 네, 소위 말해서 이제 어떻게 될지는 인구 대비, 그죠? 그리고 이 젊은이들의 이 뭐 최근에는 뭐 이공삼공, 삼공사공이 막 집을 막 아무 생각 없이 막 사들이는 것 같이 뭐 기사들이 뜨고 있는데, 그 중에 많은 대부분은 증여를 받은 것들도 되게 많습니다. 예, 부모님들이 집을 이제 두 채, 세 채 가지고 있다. 이거는 이제 방향이 다른 데로 완전히 흐르고 우리나라가 이제 공산화로 이제 갈 확률이 있다라는 생각을 가진 분들이 이미 이제 증여를 하면서 자식에게 물려주고 뭐하고 뭐 이렇게 했던 이십 퍼센트들이 굉장히 많은 이동이 있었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그리고 이십, <laughs> 여러분들 우리 이십 대를 지나가서 알지만 저도 이십 대 때부터 연예인을 쭉 해왔지만은 그게 돈이 풍족하게 많을 수가 없어요. 다 무슨 이유가 있겠죠. 그렇다면 네, 그럼 다음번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어쨌든 아, 지금의 현실 속에서 아, 월세 그리고 전세 이런 것들은 이제 전세 비중은 이제 완전히 확연히 제가 이천칠 년도 종잣돈 칠백만 원 이백억 만들기에서 썼던 것처럼 좀 더 빠르게 이게 다가와서 이제 전세 제도는 완전히 없어지는 건 우리나라는 좀 힘들 것 같고요. 한 뭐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정도만 남고 나머지는 전부 월세 아니면 또는 반전세. 그래야 세금도 내고 이제 집에 대한 아, 뒤늦게 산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저희들처럼 뭐 예를 들어서 옛날에도 좋은 집들은 그래도 한 구억, 팔억 했습니다. 그런 것들이 지금 오십억씩 나가니까, 예. 저도 이제 그런 집 하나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예, 뭐 팔, 구억 이게 딱 나와 있어요. 예. 세무서에 얼마에 샀다는 게. 뭐 속일 것도 없죠. 뭐. 그런 거 뭐하러 속입니까? 전 그런 거 안 속입니다. 그래서 샀는데 지금 오십억이 나간다. <laughs> 그러면 이제 세금 낼 거 다 내고 팔 사람들은, 그럼 나머지 이제 가져오고, 저같이 나이가 많은 사람, 저는 나이가 많으니까, 예. 어, 뭐 칠십 정도까지 가서 이제 팔십을 바라볼 때는 무슨 꿈이 있고 뭐가 있겠습니까? 그냥 다 쓰고 뭐 이렇게, 아니면 뭐 이렇게 저처럼 제가 이제 꿈을 가지고 있는 게 유튜브로서 지금 크리에이터로 일을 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에게 좋은 일을 할 수 있는 뭐 제 그 공간에서 여러분들이 와서 이렇게 부동산 강의도 듣고 공부도 하고 그럴 수 있는 것들에 대한, 아, 공연, 공연장은 아니고 이제 강연장 이런 것들이 다 제 잡이죠. 뭐 저는 누구한테 소위 말해서 이런 말 하죠. 등친다. 네, 투자를 받는다. 저는 그딴 짓 안 합니다. 뭐하러 투자를 받고 등을 칩니까? 그것도 다 사기예요. 사실. 자기 돈으로 하면 되지 왜 남 돈을 자꾸 가지고 와서 투자 받아가지고 뭐 해서 자꾸 사람들 피해를 줍니까? 좋아하지 않는 일입니다. 저는 제 돈 가지고 합니다. 그리고 돈 없으면 은행에서 대출 받아서 은행 이자 내면 됩니다. 예, 그렇게 살고 있고 지금도 한 번도 뭐 제가 누구 등을 쳤거나 사기쳤으면 벌써 옛날에 제가 이렇게 바른 소리하고 뭐 이러고 있는데 벌써 뭐 무슨 얘기 무슨 얘기 전혀 뭐 뭐 뭐 이런 얘기가 나왔겠죠. 하나도 꼬투리가 없다 보니까 잘못하면 고소당하거든요. 잘못하면 저한테 고소당하죠. 알지도 못하는 얘기, 뭐가 있지도 실체도 있지 않은 얘기를 자꾸 끄집어내가지고 선동을 하고 쇼를 하는 게 이 정권이 잘하는 일이지만 그거를 배워가지고 그런 짓을 한다는 거 용납을 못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가 얘기하고 있는 것은 실제로 살아온 이야기들을 그대로 실천한 이야기들, 실행한 이야기들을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제가 지금 미국에 이제 또 부동산을 뭐 살, 살았을 때 가지고 있었던 것들이에요. 뭐 여기 있을 때, 여기 살면서 내가 뭐 거기다가 무슨 뭐 부동산을 투자하고 그러지 않았고, 미국에서 맨하탄에서도 집을 제가 가지고 있었고요. 이제 정리하면서 엘에이로 가면서 엘에이도 있고, 지금 하와이 집은 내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픈을 하려고 합니다. 이제 근사한 거가 이제 만들어지고요. 그래서 뭐 저는 이제 집이 뭐 이렇게 있어도 집 자랑 같은 거 뭐 하도 뭐 자랑하고 돈 있다, 뭐 내가 부자다 이런 부동산으로 보여주고 차로 보여주고 마음이 허한가 봐요, 사람들이. 좋은 차 몰고 좋은 집 있어요. 저도 그런 얘기 안 합니다. 그럼 뭐하러 자랑합니까? 괜히 나중에 뒤통수나 맞지. 그런 얘기는 부자들은 그런 얘기 안 합니다. 예, 저는 뭐 부자가 아니지만은 진짜 부자들은 이건희 씨가 자기 집 뭐 이태원에 있는 거는 뭐 기자들이 얘기한 거지 자기 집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보여줬습니까? 집안에 보여준 적 있어요? 저는 유튜브를 하니까 제 사무실이 압구정동에 있는데도 거기까지 가서 뭐 할 시간이 없어요. 제가 지금 <laughs> 미국을 또 들어가야 짐 싸야 되고 뭐 해야 되고 준비해. 저는 미국 가기 전에 진짜 골뱅이 같은 것도 사, 사가지고 가고요. 예, 제 사적인 얘기 오늘 하는 겁니다. 뭐 이것저것 뭐 요만한 것도 다 삽니다. 왜냐면 미국이 한국 음식들은 좀 마트에서 파는 거 좀 비싸요. 알뜰살뜰하게 제가 다 준비합니다. 그럼 또 이런 얘기하면 뭐 돈이 되더니 거지냐 그런 걸 사가게. 참 한국 사람들이 못됐어요. 예, 거지는 아니지만 거지 출입합니다. 조금이라도 싸야죠. 예, 골뱅이, 번데기 뭐 이런 통으로 되어 있는 거 있죠. 제가 또 여행을 다, 많이 다녀야 되기 때문에 이번에도 저번에 제가 알래스카랑 아, 캐나다 제가 뭐 밴쿠버로 해가지고 제프, 제퍼슨, 그 다음에 밴프, 그 다음에 뭐 캘거리까지 갔죠. 아, 이번에 제가 큰 또 어, 꿈이 있습니다. 큐바, 예, 거기 앞에까지 갈 스케줄을 하여튼 노선을 가는 중간중간에 여러분들에게 세상 사는 이야기와 아, 이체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리고, 중요한 것은 이제 아, 뭐 오늘은 간단한 개인적인 이야기와 앞, 뭐 부동산 스쿨을 만든 그 공부 하셔야 되는 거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렸고요. 예, 이제 이공이공 남은 삼 개월 이 부동산을 사야 되냐 말아야 되냐 뭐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 이렇게 많으신지는 좀 잘 모르겠지만 한번 좀 지켜보시죠. 예. 일 년 내내 지켜보냐 뭐 이런 얘기하는데 일 년 내내가 아니고 삼 년 지켜보면 어떻습니까? 좋은 시기에 사는 게 낫지. 지금 이렇게 에, 상투 잡는 꼬락서니를 보고 있는데 여기서 지금 부동산을 삼십억에 사겠다. 아, 저는 굉장히 신중을 기울여서 생각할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왜 이렇게 뭔가가 불안하고 허무하고 뭐 빨리빨리 뭐를 해야 되는 건가. 부동산은 빨리빨리 해서는 안 됩니다. 물론 저처럼 한 군데에 제가 지내고 있으면서 그것을 계속 십수년을 들여다보는, 아주 소위 말해서 그냥 뭐 국어책 읽듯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laughs> 미음, 비읍 뭐 이렇게 쭉 읽듯이 이런 것들은 이게 얼마였고, 그죠? 그리고 이것이 내가 가지고 있는 것보다 훨씬 나은, 네, 나은 집이며 이 집이 살려고 그러는 값보다 한 사억 정도, 삼억 정도 뭐 떨어졌다. 그렇게까지 진짜 오르나요? 인터넷에 다 나와 있으니까요. 그런 것들은 값 비교는 할 수가 있죠. 왜 그렇다면 충분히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집보다 그 집은 이제 정리를 하면 되니까. 왜? 저는 또 되게 쌀 때 샀기 때문에 정리하고, 예. 그리고 그 집에 대한 세금 나라에 다 내고, 뭐 나쁠 게 뭐가 있습니까? 또 뭐 사면 어떻게 됩니까? 등취득세 일억씩 내요. 그 나라에 도움되는 거지 나쁠 건 없는 거예요. 근데도 이 부동산이 투기꾼이다 뭐다 이래가지고 하여튼 부동산을 잡는 것도 얼마 남지 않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부동산을 이렇게 잡아돌리면 사고 파는 게 없으면 여러분 어떻게 돼요? 양도세도 없고 등취득세도 없고 증여도 없고 이런 게 하나도 없으면 돈 나라에 누가 돈을 낼 겁니까? 한 푼도 뭐 없이 누구를 뭐 어떻게 도와줄 건데요? 그저 뭐 자영업자들 뭐 세금 뜯어내가지고 그것만 가지고 도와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까? 그런 복지는 나중에 이 자영업자를 비롯해서 또 복지 여태까지 백만 원씩 받던 사람들 못 받죠? 다 튀어져 나옵니다. 난리들 납니다. 사람들은 이제 나와가지고 폭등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이건 뭐 점진적으로 앞으로 우리나라의 뭐 미래상을 미리 좀 말씀드리게 되긴 했지만은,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제 부동산이 실체가 신문에 난 거 믿지 마십시오. 또 하나 말씀드리면 마지막으로 신문에 난 거 믿지 마시고, 예, 예, 제가 지금 여러 군데 아주 초반기에 샀던 집들 처음으로 이십 년 전에 어, 어, 집을 구했다가 이제 한번 정리를 할지 안 할지 모릅니다. 근데 시장에 내놔봤어요. 일단 어떤가. 입질도 없습니다. 그런 지금 상태고요. 그러나 굉장히 쌀 때 샀던 분들은 정리를 한번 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소위 말해서 좀 세금을 내고 정리를 좀 육십 넘으신 분들, 아무나 집을 파는 건 아니에요. 육십이 완전히 넘고 육십오 세 넘고 그리고 집이 조그만 거 하나 가지고 계시고 큰 거 가지고 계시고 그러면 뭐 하나 정도 정리하는 거 빨리빨리 정리하는 게 낫죠. 앞으로 점점 안 좋아지니까. 예, 이 정권 뭐 다른 정권에서 바꿀 수 있을까요? 다른 팀에서? 저, 제가 봤을 땐 다른 팀들이 바꾸기가 이게 참, 아, 예, 정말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아, 하반기에 이 삼 개월 남은 이 시기, 이제 겨울로 들어가죠. 예, 제 결론은 집 사지마라.
똑같습니다. 그 어떤 분들 뭐 일 년 내내 사지 마라 사지 마라 사지 마십시오. 예. 자, 그렇다면 통계를 보시면 압니다. 일월 초에 반포, 청담동, 신사, 삼성동, 대치동, 양재동 뭐 이런 강북은 뭐 일단 적은 집들은 좀 많이 올랐습니다. 오억, 육억 했던 것들이 삼억씩 오르고 막 이런 상태지만은 외곽 쪽에 판 사람들은 너무 잘 팔았습니다. 제 방미TV 보고 파신 분들이 좀 있어요. 왜냐하면은 한 사억, 오억 정도에 사셨다가 아, 갑자기 뭐 팔억 이렇게 되니까 발빠르게 제가 빨리 파십시오. 근데 지금 그 이상 받지도 못할 거고 앞으로 받을 수 없습니다. 더 내려가면 내려갔지. 너무 잘 파셨고요. 그분들은 또 어디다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나. 그리고 제 프로를 많이 보고 계신데, 아, 이메일로 질문 주시고, 제가 미국 갔다 와서는 제가 소통의 장을 좀 열어서 여러분들과 이제 부동산 스쿨 공부를 좀 하는, 아, 그런 생방송 실시간을 멤버십을 대상으로 할 것입니다. 멤버들, 멤버들이 저희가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또 그렇지도 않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셔서 멤버십으로 가입이 돼서 정해지면은, 어, 그분들의 이야기는 이제 진짜 절충을 해서 제가, 아, 실전 실행을 하고 있는 입장에서 같이 상담을 하고 논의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의, 아, 이공이공 하반기 세 달 관망하라, 집 사지마라 이겁니다. 너무 길게 말씀드렸던 것 같고요. 어쨌든 이제부터는 미국에서, 예, 부동산 좀 보고 다니면서요. 뭐 여유가 있든 없든, 에, 이렇게 또 새로운 그 세계, 소위 말해서 외국에 대한 투자도, 어, 또 그거 외에도 뭐 애들 공부시키려고 그런 분들 상당히 많습니다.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 분들도 관심 있게 좀 보시면서 가는 곳곳마다, 아, 이메일을 보내주셔야 될 것 같고요. 제가 실시간은 이거 할 줄을 몰라서 못합니다. 좀 아쉽죠. 아, 내년부터는 제가 또 하와이 가가지고는 이제 실시간도 좀 하면서, 어, 직접적으로 좀 살면서 할 생각도 있어요. 스케줄을 좀 잡아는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이 계속 부동산 스쿨 관심을 가져주시고, 어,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